야, 맥주 짝으로 가지고 와. <laughs> 맥주, 네, 맥주. 웨이터가 들고 와가지고 테이블에 딱 올려 한 짝을.
그것도
웨이터 있어서 얘 웨이터 있었다잖아. 얘 웨이터까지 있은 게 어디야?
호화 호화. 어디서 호화서 이래놓고.
어?
나 옛날에 진짜 깡촌에서 일한 적 있어. 나는 언니 어느 동네인지 기억도 안 나.
음.
거기에 내가 어떻게 갔는지도 모르겠어. 누가 소개해줘가지고 갔는데 숙소가 가게 안에 있어. 그러니까 가게 안에 그런 거 있잖아. 구멍가게 같은 데 보면은
어머, 안방에 있는
그래 그래 그래.
밖에 이제 물건 진열돼
어. 어머,
그럼
있고
너무했다.
방금이지 뭐.
그런 데가 숙소였던 거야.
그럼 방금이지.
씻을 때도 쪼그려 앉아가지고 바가지로 물 퍼가지고 씻어야 돼. 난 여기서 일 못한다. <laughs> 난 여기서 진짜 일 못한다.
어머, 네 시대에도 그런 게 있었어?
있었지 언니.
어.
예, 그건 괜찮아. 녹물에다가 샤워한 적 있니?
아우 너무 싫어.
근데 그때 그런 시절이 그립고 재밌어.
아, 재밌긴 했었지.
한번 생각나고
근데 이왕이면 다시 돌아간다면 그냥 안 돌아가고 그냥 집 사는 게 안 돌아가고 집 사는 게 낫긴 한데 세상도 편해지고.
안 들어가고 싶겠지. 근데 재밌었어.
어휴. 나는 어디 함양인가 함장인가 어디 일하러 갔는데 김밥 천국밖에 없어. 롯데리아도 12시에 문 닫아.
어머, 있었던 게 어디야.
어머, 그래갖고 편의점 가서 맨날 그 김밥, 나 편의점 김밥 그래서 안 먹잖아. 그래서 돈벌이도 안 돼요.
음.
또 사람 내가 일할 동안 한 달에 세 팀 받았어. 맥주 기본. 그러니까 월급 받고 선불을 받잖아. 받아도 그냥 뭐 갈 때 옷 몇 개 사고 옛날에 갈 때 옷 사야 되고 막 액세서리 사고 해야 되니까 딱 갔는데 옷 액세서리 필요가 없어.
음.
음,
가게에 진짜 울망초야.
맞아.
그 옷이 필요가 없고 보이지도 않고 딱 세 팀 받았는데 어머 그냥 맨날 먹다 먹고 먹고 자고 먹고 자고만 해도 두 끼를 먹으니까 그 돈이 월급 다 쓰는 거야.
그 느낌 알지. 난, 예, 그 뭐야.
나중에 진짜 옥수수만 먹었잖니.
가게가 사람 사는 집 안에 있었던 거야.
어.
문을 열고 들어가야 되는 거 대문을?
주택가?
주택가 안에 중간에 <laughs> 있었던 거야.
<laughs> 너무 냅다깔하다.
이런 주택가 안에 사람들이 장사하는 데가 있는데 하고 또 가봤더니 어머 차려놨어 또. 근데 이제 그 양주를 먹는 손님이 오붓함을 원할 때 있잖아.
어.
내려갔는데 거미줄이 쳐 있고 완전히 폐가야.
근데 진짜 그런 데 많아.
어, 그럼 있지. 있긴 있을 거야. 다단쯤 이런
난
근데 오더라
데도.
군산에 언니 오픈 멤버로 들어갔는데 머니머니로 들어갔는데 오픈 멤버도 구렸어.
오더라.
내가 제일 어렸어. 그러니까 내 위로는 10살 차이야. 오픈발이 언니 일주일 만에 끊긴 거야. 일주일 만에.
일주일 길게 갔어.
<laughs>
간 게 어디야. 우리 난 한 달에 세 팀 받았다니까 맥주 기본이잖아.
일주일 간 게 어디야? 아니 간 게 어디야?
진짜.
일주일이 간 게 어디야?
군산에 진짜 내가 제일 먼저 삐삐했어.
음.
어.
삐삐하게 된 계기도 아우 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진짜 거기는 딱 일주일 동안 양주 손님들이 양주 마시더라. 어머 돈벌이 너무 괜찮다 그러더니 8일째부터 사람들 야 맥주 짝으로 가지고 와. <laughs> 맥주 네 맥주 웨이터가 들고 와가지고 테이블에 딱 올려 한 짝을.
그것도
웨이터 있어서 얘 웨이터 있었다잖아. 얘 웨이터까지 있은 게 어디야?
호화 호화 어디서 호화서 이래 호화서 이래놓고.
어? 그 짝을 갖다가 내가 안 들고 온 게 어디야? 내가 다 치우고 10cm짜리 힐 신고 맥주 한 짝 들고 오려고 해봐봐. 들고 왔지 뭐 어떡할 거야.
그때도 이제 사람들이 <laughs> 젠더바 들어왔는데 이쁜 사람이 없으니까 나보고 제일 이쁘다면서. <laughs> 그때 나는 또 예쁘다고 이제 또 환타 있을 시기야.
어, 이제 내가 제일 이쁘니까.
그래가지고 내가 제일 예쁘긴 해. 역시 내가 제일 예뻐. 근데 어느 날 딱 이렇게 언니들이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보는데 어머 이 중에서 내가 제일 예뻐봤자 뭐라는 걸까?
음.
<laughs> 내가 여기서 제일 예쁘다는 소리를 들으면은 나에게 발전이란 있을까?
맥주 한 짝에. 맥주 한 짝에.
그래가지고 가게 그만뒀지.
어.
내가 여기 있으면 나에게는 발전이 없다. 나는 큰 물로 가자.
음.
꽃자가 또 현명한 생각을 했네.
그래가지고 이제 바로 그만두고 서울로 이제 가버렸지 그냥.
음.
강남은 오래 있을만 하죠.
강남도 돈벌이는 너무 잘 되는데 버는 사람들만 벌고, 그리고 일단 사람들이 너무 세.
그치, 맞아.
왜냐면 모든 빠꾸미들이 다 중심으로 몰리잖아.
음.
그러니까 센 사람들도 있고 약쟁이들도 많고 이상한 사람도 많고, 그리고 기가 많이 빨려요. 기가 좀 센 것 같아.
어. 근데 나는 있잖아. 즐겁고 재밌었는데.
재밌긴 하지.
재밌긴 하지.
아무래도 재밌긴 하지.
어, 즐거웠어.
사람들 종류가 여러 사람들이 모이니까 재밌긴 하지. 전 별의별 사람 다 있잖아.
버는 대로 더 많이 나가긴 하죠. 메이크업 받아야 되지, 콜 타고 다녀야 되지, 미용실 가야 되지.
그러니까 우선 방 하나는 보고 들어가 시작해야 돼. 방 하나 봐야지. 오늘 퉁이구나 생각 드는 거지. 머리비 택시비만 해도 왔다 갔다 4만 원인데.
맞지. 택시비하고 일단 다 그거 간식 하나 사고, 어, 맞아.
담배 하나 피우고 커피 하나 먹고 막 이러면 돈 10만 원 후딱 깨지는 그게 그냥 깨지는 거야.
난 강남이 싫었던 이유가 너무 개인주의 성향이 너무 싫어. 단돈 10,000원짜리 한 장에도 와 이렇게 진짜 이를 악물고 이렇게 피 튀기면서 이렇게 경쟁을 해야 되나?
얘 5,500원까지 부르는 거 봐라.
저 10,000원이 뭐라고?
음.
저 5,000원이 뭐라고? 저렇게 독살스럽게 10,000원에 핏대 세우면서 저렇게까지 일하면 빌딩은 세우겠구나. 와 나는 진짜 여기서 일 못하겠다.
근데 그런 애들 다 집도 없어. 다 월세 살아.
음.
진짜 10,000원짜리 한 장에도 다 경쟁이야.
월세 살아, 월세 살아.
어떻게든 이 손님한테 자기가 더 많이 받을까, 뭐 할까, 무슨 지 손님 오면은 회장님이라고 모시라면서 들어가면 씨발 엎드리고 인사해야 돼.
어.
회장님. 난 근데 또 그런 거 못하잖아.
근데 또 회장님이 아니야, 또.
음.
난 또 근데 그런 거 못하잖아.
회장님이어야 되는데 또 회장님이 지한테만 회장님이야.
음.
그냥 100명 중에 95명이 회장이야.
딴 사람 같은 회장도 아니고.
음,
그리고 어떤 언니 손님이 왔는데 나를 너무 보고 싶은데 내가 이제 방이 그때 막 따따따블을 막 뛰고 있을 때야.
음,
방이 너무 많고 막 뒤로 예약 있어가지고 나보고 인사를 들어오라 그런 거야. 그래가지고 근데 또 이제 다른 사람들은 뭐 회장님이야 잘 모셔 그러고 아, 오빠 뭐 안녕하세요 회장님 막 그러잖아.
아,
근데 나는 딱 앉자마자 안녕하세요. 근데 제가 지금 많이 바빠가지고 나중에 들어올 수 있으면 들어올게요. 그러고 확 나간 거야.
차동이요, 차동이요.
근데 이제 그 남자애가 난리가 난 거야. 저 씨발년 뭐냐면서 어디 저렇게 건방지고 싸가지 없는 년을 데리고 왔냐면 다시 데리고 오라면서.
건방지다고. 어, 음,
왜요? 그랬더니 넌 씨발 내가 손님인데 내가 너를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불렀는데 어디 그렇게 싸가지 없게 얘기하냐면서.
음. 네가 뭐, 음,
그러길래 오빠 일단 제 손님은 아니잖아요. 제 손님은 다른 방에 있으니까 저 손님도 손님들이니까 제 손님한테 최선을 다해야 되지 않을까요?
음.
그러고 다시 나왔지.
멋있어.
그랬더니 다시 나를 부르더라. 그럼 왜요?
음,
그랬더니 여기 앉으라면서.
음.
네. 방 없니? 그래, 네, 다 끝났어요. 그래 앉아가지고 재밌게 놀았지.
난 손님이 앉아라 소리도 안 했는데, 어머, 안녕하세요. 어제 봤죠? 하고 내가 그냥 앉았어. <laughs> 아니, 돌다가 인사하고 안명이 있는 거야. 그럼 내가 그 다음날 또 왔더라고. 내가, 어머, 안녕하세요. 어제 봤잖아요. 하면서 내가 그냥 앉아서 놀았어.
아유, 근데 강남 처음 갔을 때 순수했다 나도. 아유.
맞아, 재밌.
재밌었어, 근데.
음.
근데 너무 개인주의야.
너는 보았니 그녀를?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. 꽃자.